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100억부동산 대표 남범우입니다. 오늘은 호반베르디움3차 아파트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도국제도시 호반베르디움3차 에듀시티 30평의 면적은 111A 타입, 111C 타입이며 34평의 면적은 112B 타입, 115P 타입으로 모두 평형에 따라 프리미엄 1억 5천만 원부터 2억 5천만 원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의 단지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송도국제도시 호반베르디움3차 에듀시티는 1530세대이며 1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단지 전경을 감상해 보실까요? 서비스 면적이 큰 편으로 84C 타입은 무려 16평의 서비스 면적이 제공됩니다. 중소형 대단지로 남향 위주의 배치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입주민의 편의를 위한 골프 연습장, 독서실, 수영장 등 커뮤니티 시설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미송초등학교가 차량 3분 거리로 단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해양 일중학교가 2021년 3월에 개교 예정입니다. 아파트 주변으로 여러 초중고등학교와 도서관 등이 설립될 예정이며 명문학교인 채드윅 송도국제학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근처에 국제 업무지구역이 가깝게 있고 2020년에 송도 랜드마크시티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차량 20분 거리 안쪽으로 코스트코, 롯데마트, 롯데몰, 아트센터 인천, 나사렛 국제병원 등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에 센트럴파크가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100억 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